그래서 내는 영화가 좋다. 영화 속 주인공은 언제나 꿈을 쫓고 결정적인 순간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가 꿈을 이루기 때문이다.
아, 그 꼬마 삥 뜯는 파렴치한으로 착각해가 아, 네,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사과의 의미로 그 꽈배기집은 동구청 앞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깟 오디션 떨어진 게 뭔 큰일이라고. 니는 대한민국의 명장, 명란장인 방순자 여사의 손녀이자 그 순자명란을 맨손으로 일군 저 허삼문하고 이 최우순의 딸이다.
네 명란이 우리나라 음식인 건 아나?
일본 아니었어?
일제강점기 때 명태고방이라 불리던 부산 최초의 창고, 남선 창고가 바로 동구 초량동에 세워졌다 아이가. 그때 명란젓을 맛본 일본인들에 의해가 일본으로 전해진 기다.
사랑 고백 받으니까 그렇게 좋아?
응, 좋아 죽겠다.
아니 근데 고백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 허영란. 어디가?
학교!
학교는 이쪽인데?
우리 딸하고 헤어지라.
돈 봉투 가지고 오셨어요?
이야, 이거 보통 얘기가 아니다. 예서 말리면 안 된다.
어쩌면 현실은 영화보다 더 잔혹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 삶이 영화처럼 빛났던 그 순간들은 사라지지 않는다. 우린 그렇게 우리의 꿈을 응원한다. 이제부터 니캉내캉 한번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